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피씨 스팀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스타듀밸리. 농사와 더불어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한국인들의 특징상 효율을 중요시하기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농사를 진행하고 설치를 해야 할지 고민이 되게 만드는 게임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는 듯한 차근차근 열리는 컨텐츠로 장시간 즐기기 좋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수집과 반복적인 노가다를 좋아하신다면 취향에 맞으실 수 있으니 할만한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타듀밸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코어 키퍼. 오래전 잊혀지고 수많은 비밀로 가득한 동굴 속 탐험가가 되어 지하를 누비며 협동으로 할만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테라리아와 스타듀밸리가 합쳐진 듯한 느낌을 주고 새로운 걸 발견하며 탐험하는 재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코어 키퍼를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 단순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폭넓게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들어가 있고 아름다운 그래픽과 훌륭한 연출 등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 넥슨 게임이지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캐릭터를 활용해 잠수하여 다양한 해양 생물들을 포획하고 바닷속 강력한 각종 어획들을 공략하는 요소 등 공략하는 재미도 좋습니다. 저녁에는 초밥 가게를 운영하여 돈을 버는 타이쿤적인 재미와 그릇을 치우거나 부재료를 손질하는 등 타이쿤 장르에서 재미있는 포인트를 잘 담아냈습니다. 할만한 에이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데이브 더 다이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 매력적인 레트로한 그래픽과 융합된 제이알피지입니다. 전체적인 볼륨이 상당히 큰 편이고 난이도가 있는 보스전이 제공되어 공략하는 재미가 좋습니다. 취향에만 맞는다면 인생게임 리스트가 바뀔 수 있다 생각하며 좋은 비지엠까지 같이 즐겨보실 수 있어 플레이를 하는 내내 귀를 호강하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제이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나비. 좋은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딸을 가진 아버지라면 좋은 몰입도를 가질 수 있는 스토리와 이동과 퍼즐 기믹을 주로 풀어나가는 재미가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인디 감성을 잘 살린 것이 특징이었으며 게임 내 비지엠도 한국적인 느낌이 들고 엔딩곡 또한 좋은 편이었습니다. 주로 사슬로 이동하는 주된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고 울컥하는 스토리가 좋은 평을 받고 있으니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산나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테라리아. 탐험 건설 전투 생존 요소가 결합된 샌드박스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무작위로 생성된 투디 세계에서 자원을 모아 무기와 방어구를 업그레이드하며 강력한 적들과 보스를 상대하실 수 있고 동굴 및 던전 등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탐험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원을 모아 다양한 아이템을 만드는 것도 핵심 메커니즘이니 할만한 샌드박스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테라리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국산에서 만든 로그라이크의 자존심인 게임으로 사로잡힌 마족을 구하기 위한 해골의 스토리를 담고 있으며 머리만 있으면 계속 살아나는 스켈레톤의 특성을 활용하여 머리를 교체해가면서 여러가지 전투 시스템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수급할 수 있는 머리가 매번 바뀌기 때문에 로그라이크적인 요소가 매력적인 게임이며 높은 액션성과 완성도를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 헤이븐. 소수의 돈과 녹슨 도구를 가지고 꿈의 농장을 건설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작물을 재배하고 가축을 키우며 아이템을 만드실 수 있고 물고기를 잡거나 보스를 물리치는 등 다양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스타듀밸리와 흡사한 모습이 많이 있으며 RPG와 판타지 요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농장 시뮬레이션을 자주 즐겨보셨던 분들께서는 선 헤이븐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데드셀, 얼리 액세스로 발매한 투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입니다. 기생세포로 부활하게 된 목 없는 죄수를 중심으로 다양한 스테이지를 탐험하며 적들을 처치하고 여러 장비들을 파밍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매끄러운 투디 도트 디자인이 매력적이고 전형적인 로그라이크답게 사망하면 모든 아이템을 잃고 시작합니다. 다만 무기와 기술의 잠금과 강화 수치는 보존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데드셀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더링 소드, 마이너한 장르인 무협 기반의 알피지입니다. 무협 장르의 팬이라면 전통 무협스러움의 뽕맛을 느껴보실 수 있고 픽셀 그래픽과 턴제 전투의 결합으로 매력적인 전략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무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해보면 좋을 게임이니 할만한 무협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원더링 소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 고전 제이알피지의 감성을 잘 살린 에스알피지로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전략 알피지입니다. 고도와 지형의 차이를 이용하여 유리한 위치를 잡는 것부터 레트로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멀티 엔딩이 존재하여 다회차 플레이도 지원하고 있으며 신념의 저울 시스템이 도입되어 있어 스토리 분기점에서 어떠한 선택을 진행할 때 동료의 의견을 받는 등 흥미로운 경험을 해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에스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블라스퍼머스 투. 전작 블라스퍼머스의 후속작인 액션 메트로베니아 게임입니다. 전작의 뼈대를 잘 유지한 상태에서 새로운 요소들이 투입되어 게임을 새롭게 리뉴얼한 느낌이 강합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이 되어 접근성 또한 좋아졌으며 전투는 세 가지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각 무기마다 사정거리와 공격력 등 다소 차이가 있어 유저분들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으니 할만한 액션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블라스퍼머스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세스, RPG와 crafting이 곁들여진 샌드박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테라리아 림월드와 같은 게임들이 섞여있는 게임으로 좋은 맛들이 섞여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건설 및 퀘스트를 진행하며 무한히 단계적으로 생성되는 세상을 누비고 점차 정복해 나가 괴물이나 우두머리와 전투도 펼칠 수 있습니다. 할만한 샌드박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네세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 원작의 느낌을 제대로 구현하였으면서 투디에서 쓰리디 그래픽을 융합하여 구현한 일러스트와 인게임 화면이 좋습니다. 전체적인 스토리 연출과 전투 그리고 비지엠 및 조작감 모두 훌륭하며 기본적으로 월드 맵을 뛰어다니다가 적을 만나면 전투 화면으로 넘어가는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이라도 도착했었던 마을은 워프로 이동이 가능해 편의성도 좋아졌으니 할만한 명작 제이알피지 시리즈의 현대적인 그래픽을 체험해보고 싶으시다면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엠버나이트, 전설적인 기사가 되어 활약을 펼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고유한 개조 시스템이 적용된 칠 종의 무기를 다루며 연속 공격을 펼치고 타이밍에 맞춰 공세를 퍼부으실 수 있습니다. 총 이십 종 이상의 스킬과 백십일 종의 유물이 준비되어 있으며 수백 가지 빌드를 구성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엠버 나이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타나 제로, 속도감과 전략적 요소가 돋보이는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투디 그래픽과 중독성 강한 전투 시스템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기억 상실을 겪는 사무라이 암살자로서 다양한 적들과의 전투를 통해 임무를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슬로우 모션 기능을 활용한 액션이 좋고 복잡한 이야기가 서서히 풀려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으니 스토리가 좋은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카타나 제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라스트 스펠, 감성적인 투디 감성을 가지고 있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새 영웅들을 고용하고 장벽, 함정, 탑 투석기 등 방어시설을 건설하며 여러 피난처들을 보호하는 게임입니다. 끝없이 몰려오는 적들로부터 기지를 보호하는 재미가 있고 디펜스 장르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구입할 만한 충동이 느껴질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만한 디펜스 장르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라스트 스펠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심포니 오브 워 네피림 사가, 멋진 투디 그래픽으로 턴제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레트로한 감성이 좋아 올드 유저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에스알피지 특유의 재미를 잘 챙겼으면서 적당한 스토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 부대를 자유롭게 구성하며 빌드를 짜는 요소가 매력적이었으며 부대를 강화시켜 나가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니 에스알피지의 매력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심포니 오브 워 네피림 사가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씨 오브 스타즈, 고전 제이알피지 크로노 트리거에 깊게 영감을 받아 제작된 게임으로 시간을 조작하는 컨셉부터 게임의 구조적인 요소까지 흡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턴제의 전투 방식을 채택하고 있으며 실시간 몰입도를 상승시키기 위해 symbol encounter 방식과 공격 타이밍과 막기 타이밍 같은 실시간 조작 요소를 추가하여 턴제의 단점을 극복하고 있기도 합니다. 할만한 고전 제이알피지의 감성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씨 오브 스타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래블러즈 레스트, 여관 및 술집을 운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여관을 운영하며 주조를 통해 술을 만들고 음식을 제작한 뒤 판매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관 내부 확장이 가능하고 평판이 오르면서 객실과 함께 건축 시스템이 열리며 평판에 따라 넓힐 수 있는 영역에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스타듀밸리와 흡사한 모습이 보이며 실제 제작자도 스타듀밸리에서 많은 영감을 받은 게임이라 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트래블러즈 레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돔키퍼, 웨이브 주기를 바탕으로 웨이브 사이에 자원을 모으고 업그레이드를 진행한 뒤 몰려오는 괴물들을 방어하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진행하느냐에 따라 웨이브를 막아내는데 수월하실 수 있으며 디펜스와 로그라이크가 적당하게 곁들여져 있어 게임 자체 평가는 좋은 편입니다. 다만 아쉬운 볼륨감이 다소 지적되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돔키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송 오브 컨퀘스트, 히어로즈 마이트 앤 매직이 생각나는 턴제 전술 게임입니다. 히마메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충분히 향수를 불러 일으킬 수 있고 전체적인 도트 그래픽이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다만 히마메 시리즈의 하위 호환이라는 인식이 있는 편이며 다소 아쉬운 부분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보완할 부분을 조금만 다듬는다면 더 좋아질 게임이라는 평도 있으니 히마메를 재미있게 즐겨보신 이력이 있으시다면 송 오브 컨퀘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택틱스 오거 리본, 투디 도트와 쓰리디가 믹스된 그래픽을 가지고 있으며 레트로한 감성의 그래픽을 현대화하여 최신 그래픽으로 구현한 RPG입니다. 여러가지 클래스가 있어 클래스 체인지도 가능하고 유동적 변경을 통해 자신만의 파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전투 방식이 호불호가 갈리는 편이고 시간도 많이 잡아먹는 편이라 천천히 턴제의 전투를 즐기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오랜만에 레트로한 감성의 RPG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택틱스 오거 리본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킨시드, 생활 띵작으로 불리고 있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스타듀밸리와 같은 농장 경영 게임을 연상시키면서도 독특한 세계관과 시스템으로 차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나이를 먹고 죽음을 맞이하는 과정을 경험하며 자신의 선택이 게임 세계와 후손에게 영향을 미쳐 독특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장을 가꾸는 것뿐만 아니라 상점을 운영하거나 던전을 탐험하고 도트 그래픽으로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어드벤처 게임이니 생활 띵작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킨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서바이벌리스트. 주변을 탐색하고 생존에 필요한 자원을 모으는 생존 게임입니다. 보기 좋은 픽셀 기반의 그래픽과 인게임 화면과 어울리는 사운드를 가지고 있으며 생존과 탐험, 던전과 같은 요소들을 자동화시킬 수 있다 합니다. 다만 스물 시간 정도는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으나 업데이트가 없어 잔버그가 꽤 있으니 할만한 생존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서바이벌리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게임 관련된 정보와 리뷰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이고 제 유튜브 채널에 다양한 게임 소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취향에 맞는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앞으로 이러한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